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시 동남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고 TJB가 중계하는 오늘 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82조의 2, 제5항의 규정에 따라서 개최됨을 알려드립니다. 후보자들의 발언 순서는 사전 추첨을 통해서 정해졌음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오늘 연설회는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 그리고 비전을 꼼꼼하게 평가해서 유권자의 올바른 선택을 돕기 위한 자리로 모두 두 명의 후보자를 모시고 진행합니다. 후보자께서는 허위사실 유포나 다른 후보에 대한 지나친 인신공격 그리고 비방은 삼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죠. 그럼 지금부터 기호 7번 우리공화당 정조희 후보의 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8분입니다. 시간이 초과되면 마이크 전원이 차단되니까 후보자께서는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조희 후보 8분간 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충청도민 여러분. 저는 이번 국회의원 선거 천안갑의 우리공화당 7번으로 나온 정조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2016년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 사건이 벌어지면서 태극기를 들고 이 잘못된 사기 탄핵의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면서부터 계속 태극기 집회를 4년간의 겨울을 계속 해왔던 그런 일반 시민이었습니다. 저 같은 일반 시민이 정치를 하려고 처음에는 하진 않았지만 이 정국이 그 국민들의 민의를 대변해 주지 못하는 정치인들에 대해서 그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태극기 집회를 해왔었고, 길거리에서 태극기를 가지고 하는 데는 그 어떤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정당을 만들었고, 그래서 우리 공화당으로 이제 그 정당을 만든 이후에는 저 천안갑 지역에 국회의원 후보로 나와 달라는 당의 요청을 받고 제가 수락을 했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직 부족한 것이 많고 또 배워야 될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저의 그 정책 공보물을 다 이미 발송을 했기 때문에 백보와 공보물을 보셨겠지만 저는 정말 깨끗한 대한민국의 일반 시민입니다. 병역도 필했고 재산도 정말 서민이 가질 수 있는 아주 작은 양의 재산을 갖고 있고 아직 결혼은 못했지만 납세 의무도 꾸준하게 해왔던 그냥 보통의 소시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 나라의 정치를 걱정하는 일개 국민으로서 더 이상 이 나라의 안위가 좌파 사회주의 또 내지는 공산주의, 민중민주주의 쪽으로 흘러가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또 시장 경제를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정당에 참여를 했고 또 이렇게 국회의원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천안에 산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올 이제 4월 20일경이 되면은 이제 만 4년이 됩니다. 그렇게 짧은 천안에서의 생활이지만 누구보다도 천안에서의 삶을 많은 고민을 하면서 천안의 문제가 뭘까, 천안 구석구석을 발로 걸어 다니면서 여러 가지 많은 고민을 하면서 천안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 천안이 더 나은 멋진 천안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런 데 대한 고민을 저 나름대로는 혼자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5가지 공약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천안에는 대학교가 아시아에서 제일 많습니다. 서울의 그 대학가로 유명한 신촌 같은 경우도 실제 학교 수는 얼마 안 되거든요. 근데 천안에는 정말 많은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안에다가 아시아 제1의 대학촌을 건설해야 되겠다 하는 게 저희의 첫 번째 공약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천안에는 채소나 또 과일 같은 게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도시 농촌 통합 첨가물 시장을 건립하면은 많은 우리 농민들이나 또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겠다. 그래서 첨가물 시장 건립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천안 역사 현대화 작업입니다. 천안 아산 KTX 같은 경우는 현대화 시설로 잘 되어 있는데요. 천안 역사는 너무 낙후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네 번째는 천안에는 그 전철을 내려서 버스를 탈 때면은 항상 이렇게 환승이 안 돼가지고 이중 그 요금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환승화를 하게 되면은 우리 천안에 있는 많은 대학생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겠다. 그래서 환승화를, 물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은 있을 겁니다. 버스 회사나 또 시의 재정에 어려운 점은 있겠지만 그 어려운 부분을 반드시 해결해서 환승화를 추진하는 게 네 번째고요. 다섯 번째는 천안은 이게 역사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인물들도 많고 천안의 우수성 또 충절의 고장에 맞는 그런 훌륭한 인물들이나 유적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천안에는 또 많은 관광 자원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천안의 역사와 관광 인프라를 구축을 해서 천안의 많은 어떤 경제적인 수요나 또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또 많은 역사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재료로 하면은 천안 경제 발전이나 여러 가지 도움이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앞으로 더 많이 배우겠습니다. 지금 이제 만약에 제가 국회의원이 되게 되면은 처음 시작한 첫 해보다도 1년, 2년, 3년, 4년, 4년 임기를 마칠 때는 정말 더 멋진 정치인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준비하고 또 천안 구석구석 제가 직접 발로 찾아다니면서 어르신들도 만나고 대학생들도 만나고 가정주부 또 어린아이들까지 다 만나 뵙고 시장 구석구석 골목골목 찾아다니면서 천안의 문제가 뭔지 그걸 직접 해결하도록 발로 뛰는 행정을 입법 행정을 구현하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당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는 이제 우리 공화당이라는 정당입니다. 아직 이제 충청권에는 몇 분의 후보를 내지 않은 그런 알려지지 않은 정당입니다. 하지만 이 정조위가 충청의 정치 1번지 천안갑에다가 우리 공화당의 교두보를 마련하겠습니다. 그래서 당당히 1등으로 국회의원이 당선되어서 저희 우리 공화당이 갖고 있는 많은 가치들 또 가능성들, 국민에게 희망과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우리 천안갑에 제가 당선이 되어서 국회로 진출해서 우리 천안도 발전시키고 저희 당에도 많은 도움을 드리고 또 더 큰 대한민국을 준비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정조희 후보의 연설이었고요. 이어서 기호 8번 친박신당 조세빈 후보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역시 주어진 시간은 8분입니다. 자, 조세빈 후보 시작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기호 8번 친박신당 박근혜당 국회의원 후보 조세빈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중국 우한폐렴 코로나로 고통받고 계신 전국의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천안 주민 여러분에게 깊은 위로와 격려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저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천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병천에서 태어나서 우리 북일고를 졸업하고 인하대학교를 졸업해서 ROTC 31기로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으로 북한군 총구 앞에서 23년을 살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바랬던 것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나라를 바로잡는 것, 내 고향을 발전시키는 것, 요 두 가지인데요. 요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나라가 많이 어렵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여러 말을 다 해도 피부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그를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세계 8위라고 하는, 아니 12, 8위라고 하는 우리 경제대국 대한민국은 경제가 무너져서 베트남 수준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안보, 세계 7위의 군사대국이었죠. 벌써 이 군대는 북한군과 맞서 싸울 수 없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 안전을 지켜낼 수 없는 무력한 군대가 되었습니다. 경제도 무너졌고 안보도 무너졌고 거기에 중국 우한폐렴이 몰아닥쳐서 우리 국민들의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건강을 위협하고 또 경제 활동까지 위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오늘날의 대한민국, 누가 이 위기를 초래했을까요? 우리 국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바로 문재인 종북 친중 정권입니다. 그리고 그를 따르는 공산 세력들입니다. 저는 여러 오랜 시간 동안 2년, 3년을 넘어서 태극기를 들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자고, 법치주의를 수호하자고 외쳤습니다. 거리에서, 광장에서, 골목골목마다 목이 터지라고 외쳤습니다. 그 시간 동안 만났던 많은 분들의 이야기는 오로지 하나, 나라 망치는 문재인, 이제 그만 내려와야 된다. 나라 망치는 공산 세력 쫓아내야 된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했던 문재인 종북 친중 정권을 끝내고 나라 망치는 세력들을 몰아내긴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4.15 총선이 다가왔죠. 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고 나라 망치는 세력들을 몰아내자고 하면서도 우파, 즉 이 나라를 위한 사람을 어떤 사람인지를 고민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언론에서는 4.15 총선이 이낙연과 황교안 대결이라는 등 민주당과 미래통합당 대결이라는 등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4.15 총선은 자유민주주의와 공산독재와의 대결입니다. 이번 4.15 총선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대 김일성, 김정은과의 대결입니다. 이번 4.15 총선은 나라를 망치는 문재인 종북 정권과 공산 세력, 그리고 자유우파의 마지막 대통령이었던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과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누가 우파입니까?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는 이 나라를 망치는 저들을 물러나게 해야 될 그런 우파가 누구입니까? 저는 수없이 들었습니다. 문재인에게 정권을 넘겨줄 수 없으니 2번을 찍어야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미래통합당, 자유한국당은 125명의 국회의원들이 이 나라를 위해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자유우파의 마지막 대통령이었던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으로 집어넣은 세력입니다. 그리고 문재인과 함께 짝짝꿍이 되어서 문재인이 독재화를 치닫고 공산화를 치닫고 이 나라를 망치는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125명 국회의원이 있으면 뭐합니까? 할 때마다 지는 투표에 법적 정당성을 부여했을 뿐이죠. 말로만 하는 쇼, 국회의사당에서 그럴듯하게 문서를 보고 쇼만, 연설만 하는 그런 투쟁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는 문재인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파 국회의원은 오로지 정의와 진실, 자유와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이 나라의 국가와 국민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기호 8번 친박신당 박근혜당 국회의원 후보 기호 8번 조세빈은 23년간 나라를 위해 군인으로 살았습니다. 전역한 후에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위해 태극기를 들고 투쟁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천안역 광장에서, 터미널에서 거리거리 골목마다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정의와 진실, 자유와 민주주의, 법치주의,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천안이 고향입니다. 천안에는 저희 600년 선산이 있습니다. 저희 600년 조상님들이 대대로 살았고 저 또한 나고 자랐으며 제 후손이 대대손손 천안에서 살아갈 그러한 사람입니다. 제 고향 천안은 제가 학창시절 때하고 똑같습니다. 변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천안 동남구 30년, 40년, 50년이 되는 동안 강산이 5번 변하는 동안 그대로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손님 정치인이 와서 내 고향 천안의 발전을 약속했고 여러분들은 그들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지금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낙후되어 방치된 고향, 저는 화가 납니다. 내 고향 천안에서 손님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잔치만 즐기고 떠날 뿐이지만 천안의 참주인 조세빈은 내 고향 천안 발전을 위해 황소처럼 일하며 땀 흘리고 고향 발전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우리 천안의 가장 숙원 사업인 천안역을 신축하겠습니다. 천안역을 주변으로 한 구도심, 원도심을 개발하겠습니다. 국가적 차원에서 개발 특구로 지정해서 개발하겠습니다. 천안으로부터 병천, 수신, 동면까지 이어지는 21번 국도를 4차선으로 확장하겠습니다. 그 주위에 기업을 유치해서 지역민과 지역 학생을 30% 이상 채용하도록 해서 살아있는 발전하는 동남구를 건설하겠습니다. 도시노동자, 빈농, 아니 소규모 영농인들 연봉 4천만 원 이하의 근로소득세, 소득세를 폐지하겠습니다. 내 고향 천안을 황소처럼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기호 8번 친박신당 박근혜당 국회의원 후보 조세빈은 나라 망치는 문재인 종북 정권을 끝장내고 공산 세력을 몰아내겠습니다. 내 고향 천안 발전을 황소처럼 이뤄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후보자의 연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천안 동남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천안시 갑선거구 후보자 연설회였습니다. 오늘 이 연설회가 유권자 여러분의 올바른 판단과 또 합리적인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유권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모쪼록 4월 15일 마스크와 신분증 챙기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연설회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